한미 관세 협상 결과를 두고 한국에서는 선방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조업 중심의 수출 경제 구조를 가진 한국으로서는 중장기적으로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이번 한미 관세 협상의 성패를 가르는 핵심 숫자로 15%가 자주 언급되었습니다. 지난 22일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과의 무역 협상이 타결됐다고 발표하며 일본이 미국에 5,500억 달러를 투자하고 미국은 일본과의 상호 관세율을 기존 25%에서 15%로 인하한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일본 측 발표에 따르면 단순히 상호 관세율만 조정된 것이 아니라 자동차 및 관련 부품에 적용되던 25%의 품목별 관세 역시 15%로 낮춰졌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산업 구조가 유사하기 때문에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이 일본보다 높은 관세율을 적용받게 된다면 가격 경쟁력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일본과의 관세 합의는 이후 진행된 한미 협상에 사실상의 기준점으로 작용했습니다. 더욱이 유럽연합까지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 상호 관세 및 자동차 관세를 15%로 조정하면서 한국 정부가 느끼는 압박은 훨씬 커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자동차 관세와 관련하여 한국은 일본이나 유럽과 달리 이미 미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체결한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이들과 동일한 수준의 관세를 적용받게 되면서 사실상 손해를 본 것이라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애초에 미국과의 거래에서 자동차에 대해 관세 0%를 적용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협상을 통해 15%의 품목 관세가 새롭게 부과되면서 그만큼의 부담을 떠안게 됐습니다. 반면 일본과 유럽은 기존의 미국과의 거래에서 2.5%의 자동차 관세를 부담하고 있었으며 여기에 트럼프 행정부가 새롭게 부과한 12.5%의 품목 관세가 더해져 총 15%가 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 지금까지 누려왔던 2.5%포인트의 관세 혜택, 즉 가격 경쟁력을 잃게 된 셈입니다. 이는 미국 시장 내 경쟁 구도에서 한국 자동차 산업이 불리한 위치로 밀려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쌀과 소고기 시장의 추가 개방은 이번 한미 협상 합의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정부는 식량 안보와 국내 농업의 민감성을 고려하여 쌀과 쇠고기 시장은 추가로 개방하지 않기로 미국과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국내 언론은 미국이 한국 정부에 쌀 시장과 30개월 이상 미국산 소고기 수입을 허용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일본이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 쌀 시장을 개방하기로 한 것으로 전해지면서 한국 내 우려가 더욱 확산됐습니다. 다만 일본의 경우에도 매년 무관세로 수입하는 77만 톤 규모의 쌀 수입 쿼터 안에서 미국산 쌀 비중을 늘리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에 따라 실질적인 파급 효과는 제한적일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쌀과 소고기는 한국의 식량 주권과 직결되는 민감한 품목입니다.
그동안 농축산업 단체들은 해당 시장이 추가로 개방될 경우 강력한 대정부 투쟁에 나서겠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5대 농산물 수입국으로 지난해 한국의 대미 농축산물 무역 적자는 약 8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한국은 미국과의 무역에 완전히 문을 열 것이며 자동차, 트럭, 농산품 등 미국 제품을 수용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이 발언의 구체적인 의미는 아직 명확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한미 관세 협상이 큰 틀에서 일단 합의에 도달했지만 세부 조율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지적합니다. 합의 내용이 실제 문서로 어떻게 구체화되는지를 지켜봐야 하며 이후에는 이행 과정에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합의에는 분쟁 해결 절차가 명시돼 있지 않기 때문에 해석상의 문제가 생겼을 경우 미국이 일방적으로 해석권을 행사할 여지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향후 이행 과정에서 한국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번 관세 협상을 둘러싸고 가장 크게 제기되는 우려는 기업들이 한국을 떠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한국 기업들이 미국의 관세를 우회하기 위해 현지 투자 비중을 늘릴 경우 중장기적으로는 국내 제조업 생태계가 급속히 붕괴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우려되는 상황은 미국에서 생산되는 제품들과 한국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이 같은 시장에서 직접 경쟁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관세 우회 전략, 즉 미국의 관세 장벽을 피하기 위해 미국의 공장을 설립하고 미국 현지 생산 제품으로 미국 시장을 공략하는 방식이 주류로 떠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기업들은 생존을 위해 이 같은 현지화 전략을 택할 수밖에 없겠지만 문제는 그 결과로 국내 산업 기반이 약화되며 국민 경제 전반이 입게 될 손실입니다. 정부는 기업들의 이전에 따른 사회적 경제적 피해를 어떻게 관리하고 보완할 것인지에 대해 근본적인 산업 정책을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LG화학 등 국내 주요 기업들은 이미 수조 원 규모의 미국 현지 투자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미 협상을 통해 약속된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까지 감안하면 이는 한국 경제가 이미 직면하고 있는 제조업 공동화, 지역 경제 붕괴, 일자리 감소 문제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로 이어집니다. 새로운 통상 환경 속에서 이제는 단기적 성과에 급급하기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한국 제조업 생태계를 어떻게 재구성할 것인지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과 전략 마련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15%로 마무리됐다고 자축할 상황이 아닙니다. 사실상 모든 것을 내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찌 보면 한국은 애초에 지정학적 프리미엄을 활용해 보다 유리한 협상에 나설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의 친중적 태도와 전략적 모호성이 오히려 협상력을 약화시키는 결과를 낳았고 결국 한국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쥐어짜며 협상에 임해야 하는 처지에 몰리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아이러니한 점은 미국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과거 반미를 외치던 좌파 성향 단체들이 지금은 아무런 목소리조차 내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오히려 이재명에 환호합니다. 이는 정치적 이중잣대를 드러내는 단면이기도 합니다. 향후 이 나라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섣불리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관세 강화는 비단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무역 질서 전반에서 나타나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현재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면서 앞으로 어떤 전략과 대응이 필요한지를 냉정하게 따져봐야 할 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하면서도 힘이 쫙 빠지네.